수도권 전원주택지로 추천드립니다. 정남향이고 낙찰가는 삼천만 원 제한드려요. 해당 물건지 이 차선에서 이렇게 올라오면 있는 그 땅입니다. 요 아래 집져 있는 거, 옆에 집져 있는 거랑 보면 어느 정도 규모의 건축이 되고 정원 등 확보될 수 있겠다 가늠되시죠? 어, 요쪽은 임야고 요거는 필지가 세 개인데 요거는 임야고 요거는 전입니다. 농지증 필요하죠. 그리고 요거는 대지예요. 남향입니다. 자리는 편안한 땅입니다. 위에 자연 그대로의 산, 그 아래 해당 물건지 위로 전원주택 단지가 개발이 되고 있고요. 해당 물건 요겁니다. 바로 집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아래 집 규모 보시고 옆에 규모 보시고 이런 땅의 규모를 보시면 여기에 집 올라갈 수 있는 규모가 어느 정도 되겠다 가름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평수, 지역 그런 거는 공개하지 않습니다. 영상이나 제목 그리고 제가 멘트하는 내용 중에 여러분들이 검색해서 찾을 수 있는 정보 드리지 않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전부 자연 그대로고 주변도 보십시오. 해당 물건지에서 앞전경도 산입니다. 서울 쪽에서 오다 보면은 이쪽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도로 따라서 이렇게 올라오면 요겁니다. 땅의 규모, 건축, 다른 땅들 필지와 비교를 해보시면 되겠고요. 뒤는 자연 그대로의 산, 앞도 자연 그대로의 산, 정남향, 뷰도 아주 좋습니다. 편안한 터가 되겠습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여러분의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일절 금지입니다. 밥 먹자, 차 한잔하자, 만나자, 공짜 정보 찾는 분들 문자 함부로 날리지 마십시오.
전화 금지예요. 전화하지 마십시오. 문자하세요. 오늘 방송 물건 관심 있다 정보 달라 드리지 않습니다. 모든 영상은 일 년 가입비 선불로 내신 유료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님들 예산용도 지역평수에 맞는 물건 찾고 영상 만들어서 분석한 내용 보기 편하시게 카톡으로 보내드리면서 낙찰을 도움드리는 채널이에요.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이 물건 괜찮다, 내가 입찰 봐야 되겠네, 그런 선택권 드리는 채널 아닙니다. 부동산 아닙니다. 경매 공매 정보 제공하는 채널입니다. 다른 채널과 무엇이 다른지 분명하게 구분하시고 질문하세요. 영상은 매일 밤 일곱 시에 공개가 되고 한 개 이상 일주일에 수십 개 올라가는 임야 전문 채널입니다. 유료 컨설팅 가입하실 분들은 다짜고짜 가입비 얼마에 물어보지 마시고 성함 밝히십시오. 땅만 얼마 예상 가지고 무슨 용도로 어느 지역 몇 평 땅 찾고 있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해달라. 이렇게 질문하시고 내 예산으로 낙찰 가능한 전국 구만여 건 경매공매 낙찰 통계를 바탕으로 추천드리는 감정가 기준 가입비 내고 가입하실 분들만 질문하십시오. 오늘 물건 수도권 전원주택지로 추천드립니다. 낙찰가는 삼천만 원 제한드려요. 땅은 요것이고 임야 전 대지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차선에서 이렇게 올라오면 되고 아래 있는 땅 필지 규모를 보면 건축 몇 평 정도 되겠다 가늠 되시죠? 네, 충분한 전원주택 그리고 텃밭, 정원까지 나올 수 있는 땅입니다. 해당 물건 여기에 있습니다. 능선 오백십사 미터 능선이 이렇게 산세를 형성하면서 둘러쳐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고등학교 있습니다. 고등학교가 있다는 것은 인구 규모가 아주 제법 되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여기 초등학교 있고요. 요 앞에 여기 다 산입니다. 그래서 해당 물건지에서 앞전망도 아주 좋습니다. 직통으로 화살 꽂듯이 바람 안 들어와야 건강에 좋습니다. 예, 사방이 직통으로 화살 꽂듯이 바람 들어오지 않고 동쪽에서 떠서 해가 서쪽으로 이렇게 지면서 사계절 햇빛 잘 들어오고 간격 넓죠. 예, 생기유통 잘 되는 풍수 좋은 땅입니다.
해당 물건은 여기 정남향 위에 이백구십사 미터의 능선이 이렇게 내려오면서 북풍 원천으로 차단하고 있습니다. 서풍도 그렇고 아래 불까지 위에 멀찌감치 천무 구백 호 사청용 앞에 주자까지 잘 갖춰진 정남향 배산임수 풍수 좋은 땅입니다. 네, 이 도로 올라가서 있는 여기 있는 땅입니다. 토목이 다 되어 있습니다. 옹벽까지 바로 집 건축할 수 있는 땅입니다. 요겁니다. 집 바로 건축할 수 있는 땅입니다. 네. 땅의 생긴 모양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는 대지, 요거는 임야, 요거는 전입니다. 전은 농지증 필요합니다. 환경등급은 모두 삼 등급이니까 환경부 간섭받을 거 없고, 땅의 규모를 보면 도로 이렇게 들어와서 들어오는 부분 여기 백팔십오 미터입니다. 요 끝부분 백팔십팔, 여기 백구십, 요 아래쪽 백팔십삼, 백팔십육, 백팔십칠 고도 다 땅 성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즉각 건축 가능합니다. 이쪽 땅 길이 십팔 미터, 이쪽 땅 길이 사십사 미터, 땅 길이 이십이, 동쪽 땅 길이 이십구 미터입니다.
여기 이 차선에서 여기 지금 도로 포장하려고 해놓은 요리로 올라가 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서 저기 사찰
이 차선에서 여기는 지금 도로 공사 중입니다. 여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건축하는데 문제 없는 도로예요. 올라오면 저 위, 요 비닐하우스 위에 저 옹벽 쳐놓은 그 옆에 땅입니다.
문 있는 옹벽천은 요 비닐하우스 그 위에 땅이야.
예, 요 도로는 사 미터 폭 나옵니다. 우측에 저 앞에 옹벽 아래 우측에 요 땅입니다. 예, 요거예요. 바로 건물 올라갈 수 있게 땅 성형이 다 끝났습니다. 저 위에는 아니고요.
여기 요거 요거 땅 깎아놓은 거
요겁니다. 뒷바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기본 토목 다 되어 있습니다.
바로 손보고 뭐 건축하는데 문제가 없구만. 향은 아주 좋아.
땅은 정남향이에요.
남향이고
해당 물건지에서
앞풍광.
좌측 전망, 앞 전망입니다.
예, 앞전망을 보시면 해당 물건 풍세가 좋은데 멀찌감치 산이 있어서 부담감도 없고 편안합니다.
산세도 아주 좋네.
그리고 요 산세가 안산의 모양이 풍수적으로 좋습니다. 해당 물건 앞전망 좋고요. 앞전망 안산도 좋습니다.
노적봉과 문필봉을 합한
저 뒤에 보이는 저 능선 상당히 떨어져 있는 겁니다.
쌍봉이 보이네. 그 앞에 여기 노적봉이 하나, 둘, 여기 셋.
그러니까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어서 멀찌감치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터가 좋은 터입니다. 앞에 산이 높게 가까이 있어서 위압적으로 나를 내려다보듯이 하는 그런 집터, 그런 자리는 좋은 자리가 아닙니다.
안산의 풍세도 아주 훌륭하네.
이, 이 땅은 편안합니다.
부자터야, 부자터.
네, 수도권 전원주택지 삼천만 원 낙찰가 제안드립니다. 도움 필요하시면 유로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